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102편 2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102편 전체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편 102편 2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괴로운 날, 고난의 날을 만나게 됩니다. 원하지 않지만 생각도 못했지만 여러 가지 모양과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시편 102편의 기자도 지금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어떤 일인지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말씀을 찬찬히 읽어본다면 그의 마음과 상황을 짐작하게 합니다. 본문 다 읽지는 않았지만 4절 말씀을 보면 음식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마음이 말라버릴 정도로 고통 가운데 있다라는 이 상황도 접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위로 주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본문 2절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괴로운 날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여러 번역 성경의 내용들을 살펴본다면 고통받는 날에, 고통의 순간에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읽어본다면 하나님, 내가 고통받는 그날에 내게서 숨지 마옵소서 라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기도할 때 귀를 기울여 주시고 속히 응답해 주소서. 하루라도 지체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더디 오지 마시고 지금 응답해 주옵소서. 지금 도와주옵소서. 지금 주님이 필요합니다. 라는 절규이자 기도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2절의 말씀이 때로는 우리의 상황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괴로운 날, 고통의 날, 우리는 결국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 기도할 때 속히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찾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이 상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내가 너의 삶의 참 하나님이다 다시금 말씀해 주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피할 길을 주실 겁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다시금 힘을 내게 하십니다. 이 한 절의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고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괴로운 날을 만납니다. 주님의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옵소서. 속히 응답해 주옵소서. 연약한 우리의 삶, 말라버린 우리의 삶을 다시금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삶의 참 주인 하나님으로 다시금 우리 삶에 좌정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